안녕하십니까. 혼속자법어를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혼속자법어 5번째 시간입니다. 부귀불능음 빈천불능이라 이래놨습니다. 경제적으로 부유하고 또 명예적으로 이렇게 귀한 신분이 되어도 음란하지 않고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 가난하고 또 명예적으로 아주 그렇게 천한 위치에 있어도 능히 마음을 옮기지 않는다. 마음을 바꾸지 않는다. 이 말씀은 맹자님의 말씀인데 맹자님의 말씀을 혼속자께서 인용하셨어요. 맹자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은 공손추라는 그 제자가 질문을 하니까 이런 대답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저기 다음에 이렇게 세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호연지기를 말씀하시면서 부귀불능음이요, 빈천불능이요, 그 다음에 위무불능불이다. 호연지기를 키운 사람은 이렇게 남이 위세를 부리더라도 또는 무력으로 협박하더라도 능히 굴복하지 아니한다. 이것은 이제 부동심을 뜻하는 거죠. 호연지기를 키워서 마음의 부동심의 경지에까지 가면은 이와 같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부귀하더라도 능히 음탕하지 않고 또 빈천한 신분이라 하더라도 한번 먹은 마음을 옮기지 않고 절개를 지키고 지조를 지키고 또 외부적으로 아무리 위세를 부리고 또 무력으로 나에게 압력을 행사하더라도 결코 그 마음이 물러나지 않고 변함이 없다. 그것을 가히 그래야 가히 대장부라 한다. 대장부라 할 만하다라고 맹자께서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을 혼속자께서 인용하셨습니다. 그래서 소호기위자는, 그래서 그 자리, 자기 마음자리를 희게 만든다.
마음이라는 것은 형체가 없기 때문에 없지만은 제가 이제 원으로 표현합니다. 원래 이렇게 본래 마음이 깨끗한데 본래는 이렇게 원도 없겠죠. 근데 이제 형식상 제가 표현하다 하려 하다 보니까 마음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원을 그려서 그 자리를, 마음 자리를 희게 한다. 원래는 흰데 이렇게 사람이 살다 보면 이렇게 잡념망상 이 점으로 가득한 것을 이 마음의 자리를 희게 만든다. 본래 자리로 회복시킨다 이런 뜻이죠. 소호 힐소자 희게 만든다. 그 자리를 그 자리는 이제 저는 그렇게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자기 본래 마음자리를 회복시킨다. 희게 본래대로 회복시키는 사람은 낙제 기중이라. 그 즐거움, 그런 사람은 그런 즐거움으로 산다는 거죠. 그러니까 도인들이 또 호연지기를 키우는 사람이 부동심을 키우는 사람, 부동심을 배양하는 사람들, 특히 이제 안년 공자님 제자 가운데 안자가 그렇게 했죠. 안빈낙도라. 편안할 남자, 비록 가난하더라도, 가난한 처지라도 도를 즐긴다. 여기서 말하는 도라는 것은 마음자리를 희게 하는 것. 본래 마음자리. 그 자리를 희게 만드는 것. 본래 마음자리로 환원시키는 것. 반백, 돌아가는 것. 우리 혼속자께서는 이거를 본래 마음자리로 돌아가는 것을 반백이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이거는 이제 돌아갈 기자를 이렇게 파자한 건데요. 반백, 돌아갈 기자. 본래 마음자리로 돌아가는 것. 그거는 그 자리를 희게, 본래대로 희게 만든다. 힐소, 희게 만든다. 본래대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그 즐거움, 그 도를 수행하는 사람들은 그런 즐거움으로서 그 가운데 즐거움이 있다는 거예요. 이 가운데서 본래 마음으로 돌아가는, 본래 양심자리로 돌아가는 그런 즐거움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안빈낙도를 이해를 못하죠. 왜 가난하게 살 거냐 말이에요. 욕심을 부려가지고 부자가 되면 되지. 왜 안빈낙도를 하느냐. 근데 소호기위자, 이 말뜻을 제대로 이해를 하시면은 낙제 기중이를 알 수가 있다. 이렇게 되면은 호연지기, 결국은 본래 마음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유교적으로 표현하면 호연지기라고 해요. 호연지기. 본래 사람이 가지고 있던 본심 본마음을 뜻하는 거죠. 본래 면목. 본래 면목을 늘 알아차리고 본래 면목을 단련하고 그것이 발휘되도록 노력하는 사람은, 또 그런 즐거움으로 사는 사람은 설사 자기가 부귀한 신분이라 하더라도 음란하지 않고, 또 빈천한, 내가 전생에 닦은 것이 없어서 빈천한 그런 신분이 되었다 하더라도 절대로 이 즐거움을 버리지 않는다, 옮기지 않는다. 자기 본래 마음을, 본래 양심을 밝혀서 양심 그대로 살아가는 그 삶을 버리지 않는다. 맹자님은 그것이 곧 대장부다. 대장부라는 것은 부귀불능음 빈천불능이 할 수 있어야 되고, 위무불능굴, 위세도 굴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라야 가히 도를 즐기는 사람이고, 또 그런 사람이 비로소 대장부라 한다. 호연지기를 키운, 부동심을 키우는 대장부라 한다. 이렇게 표현하신 거죠. 이거는 이제 달리 또 표현하셔서 수심연성이다. 마음을 닦아서 성품을 단련한다. 여기 마음을 닦는다. 닦을 숫자는 이 사람인자죠. 이게 이 한일자입니다. 이거는 저녁석자죠. 이 좀 기기 그다음 수는 세 사람이, 요거 이제 석삼자죠. 세 사람이, 요거는 한일자 저녁이다. 닦는다는 의미가 삼인일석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삼인일석, 마음을 닦아서 자기 본래 성품이 발현되도록 단련한다. 자기 본래 마음을 발휘할 수 있도록 단련한다는 거예요. 본래 마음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단련한다는 거죠. 사람이 살다 보면은 본래 마음을 잠깐 잠깐 망각할 때가 있어요. 욕심에 가려가지고요. 인심은, 사람의 마음은 만사에 우선한다. 모든 것이, 만사가 전부 다 사람 마음으로, 마음 먹어서 일하는 것이 마음 없이 무심으로 하는 일도 있지만 그것도 다 잠재의식 속에 또 마음 속에 뭔가 하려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행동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은 만사에 우선한다. 수도 필수심이라. 그 길을, 도를 닦는다는 것은, 이때 말하는 도라는 것은 생사, 초생요사죠. 초생요사. 초월한다. 생을 초월하고 마칠 여자 죽음을 끝마치는 그런 도죠. 생사해탈의 도리다. 도다. 생사해탈의 도를 닦으려면 반드시 마음을 닦아야 됩니다. 마음을 떠나서 생사해탈의 도가 없다는 거예요. 초생요사의 길은 마음을 잘 닦아야 된다. 수심 공부. 수심 공부는 극기복례다. 그럼 어떻게 마음을 수심을 하느냐? 그 수심하는 공부는 극기복례다. 자기를 이겨서 예를 회복한다. 여때 예라는 것은 이치를 뜻, 도리를 뜻하는 겁니다. 본래 마음. 춘추전국시대는 원래는 본래 이치 립자로 써있는데 워낙 이 왕도 정치의 예가 전부 다 이렇게 땅에 떨어져서 그런 예를, 공자님은 예를 숭상한다라지만 실질적으로는 그 이치로 돌아가면은 본래 마음자리로 이치로 양심으로 돌아가면은 예를 차릴 수밖에 없어요. 왜? 원래 양심으로 돌아가면 상대방을 이렇게 배려하는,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이 곧 예다. 극기, 자기를 이기는 것이다. 이 자기를 이기라 할 때 이 자기는 도대체 뭐냐? 이게. 우리가 말하는 자기, 우리가 알고 있는 자기가 여러분 자기겠죠? 그런데 이제 이거를 조금 더 상세하게 분석하면은 자기에는 6가지가 있다. 6가지가 있는데 안으로 6가지가 있고 밖으로 6가지가 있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자기를 내외, 이제 어쨌든 밑에 원래는 첫자를 붙이는데 육입처라 해서 내육입처, 외육입처, 외입처와 내입처가 곧 본래 이 내입처와 외입처가 일심에서 한 마음에서 일어난 건데, 우리가 생각하건대는 바깥의 것은 우리가 색성향 미촉법은 내 아닌 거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바깥의 것은 내 아닌 거라 생각하고 안에 있는 안이비설신의는 내라고 생각하고, 근데 알고 보면 그것이 전부 다 한마음의 작용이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세상은 일체는 무엇이냐, 일체가 무엇이냐, 모든 것은 무엇이냐, 모든 것을 다 이야기해 보아라 할 때 여러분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모든 것이 무엇이 모든 것이냐? 부처님은 일체를 이야기하는데 이 모든 것은 12, 이 12처에 다 들어간다. 이 12처가 곧 내육입처, 외육입처, 이 모든 것은 일체가 12처다. 안으로는 눈, 귀, 코, 혀, 몸, 뜻, 이것이 내육입처고, 밖으로는 색성향 미촉법, 색깔, 소리, 맛, 촉감, 냄새, 그 다음에 법이죠. 개념. 이것이 외육입처고, 안으로는 색성향 미촉, 안이비설신이죠. 눈, 귀, 코, 혀, 몸, 뜻, 마음. 이것이 일체다. 모든 것이 이것이 일체다. 이건 모든 것이라는 게 이거 이외에 모든 일체는 모든 걸 뜻하는 거잖아요. 이거 이외에 일체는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경계가 아니기 때문이다. 부처님은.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자기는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눈, 귀, 코, 혀, 몸, 뜻, 이것이 자기다. 이거. 중생 일반 사람들은 이것이 자기다. 눈, 내 눈, 귀, 코, 혀, 몸, 뜻이 내다. 여기도 이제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는데, 조금 더 부처님의 뜻으로 12연기법으로 더 들어가게 되면은, 외입처, 색성향, 색, 눈에 상대되는 색깔, 색, 귀에 상대되는 소리, 코에 상대되는 향기, 혀에 상대되는 맛, 몸에 상대되는 촉감, 뜻에 상대되는 개념, 법, 현상이죠. 이거는 세상 사람들은 눈, 귀, 코, 혀, 몸은 나고 색성향, 미촉법 이거는 외부 세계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런 상태가 육입이라는 거예요. 12연기에서는 이것을 육입이라 한다. 육입이라 할 때는 외육입을 생략, 내외를 생략해버리고 그냥 육입, 처도 생략해버리고 육입 이렇게 합니다. 무명으로부터 행, 무명, 12연기 가운데 무명으로부터 행, 행, 식, 명색, 명색 다음에 육입이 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육입이 오는데 이 육입은 그냥 6개가 아니고 내육입, 외육입을 생략한 거예요. 이게 사람이 어리석으면 밝지 못하면 안으로는 자기가 눈, 귀, 코, 혀, 몸 뜻이 내고 밖으로 색성향 미촉법에 내 아닌 다른 것이다 라는 그런 의식 상태가 형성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면은 바깥에 있는 색도 아니 눈이 색을 연하여 안식이 생긴다 하잖아요. 이 색도 눈이 없으면 색이 있는지 없는지 모른다. 우리가 지금 인식하고 바깥에 색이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우리 마음에서 하는 식의 아르마리 결과로 아, 바깥에 색깔이 있다, 형체가 있다라고 그렇게 인식할 뿐이지, 이런 식이 떠나면은 바깥에 있는지 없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이거는 조금 갑자기 석가모니 부처님의 12연기법으로 들어갔는데, 자기를 할 때, 극기복례를 할 때 이 자기는 무엇이냐? 쉽게 말해서 눈, 귀, 코, 혀, 몸 뜻입니다. 이 눈, 내 눈, 귀, 코, 혀, 몸 뜻을 잘 이겨야 된다는 거예요. 육근을 전부 다 조복시켜야 된다. 눈도 조복시키고, 왜? 눈은 자꾸 아름다운 빛깔을 쫓아가니까. 그 다음 귀도 조복시켜야 되고, 왜? 귀는 자꾸 아름다운 소리를 쫓아가니까. 그 다음 입도 조복시키고, 왜? 입은 맛을 자꾸, 맛있는 걸 자꾸 쫓아가기 때문에. 그 다음 코는 향기로운 거 아주 그냥 그윽한 향기를 쫓아간다. 쫓아가기 때문에 그거를 조복시킨다, 이긴다, 이긴다라고 하는 조복시킨다, 굴복시킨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몸은 촉감을 쫓아간다. 아, 부드럽고 아주 그냥, 사람 몸에 이렇게 촉감 가운데 아주 부드러운 거 또는 뭔가 이렇게 느낌이 좋은 거, 그런 촉감을 쫓아가기 때문에 그것도 조복시켜야 돼. 조복시켜서 예를 회복한다. 또 마음은 뭘 또 개념, 생각을 자꾸 앞에 먼저 생각했던 생각을 자꾸 쫓아, 한 생각이 일어나면 그 생각을 연해서 또 다음 생각이 또 일어나요. 그 생각이 일어나서 그쳐야 되는데 생각이 일어나면 꼬리에 꼬리를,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물고 계속 일어납니다. 그런 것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고 굴복할 수 있는 것이 곧 극기다. 극기에서 예를 회복한다. 왜? 눈, 귀, 코, 혀, 몸뜻을 자기라고 생각하는 그런 육입이 육내입체이기 때문에 그거를 자기라고 생각하면 자기만을 위하는 생각, 마음이 일어나게 돼요. 내가 이외 내 눈, 귀, 코, 혀, 몸만 내고 내 이거 이외는 남이다 생각하면 자기 눈, 귀, 코, 혀, 몸 뜻만 위하고 남의 것은 생각 배려 안 하면 얘가 회복이 안 된다. 내가 눈, 귀, 코, 혀, 몸 뜻이 있으면 남도 눈, 귀, 코, 혀, 몸 뜻이 있다는 것을 배려하는 것이 예다예요. 그러니까 이게 왜냐하면 자기만 위하는 마음이 생기다 보니까 예가 땅에 떨어져요. 배려하는 마음이 땅에 떨어져요. 내 입에 맛있는 건 똑같이 남의 입에도 맛있는 건데 내 입만 챙기면 안 된다. 그것이 복례다. 예를 회복하는 것이다.
격물치지 정화 자심. 그래서 자기 물욕을 쳐서 칠격 또는 막을격 이런 뜻이죠. 자기 물욕을 막아서 참된 앎에 이르러야 된다. 그래서 자기 마음을 깨끗이 정화시켜 본래로 환원시켜야 된다. 아까 이야기한 대로 소호 기위자가 돼야 된다. 그래서 격물치지는 자기 마음속에 있는 물욕이나 잡념을 친다. 쳐서 제거한다 이거죠. 또는 막아서 제거한다. 마음속에 있는 물욕과 잡념을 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쉽게 말하자면은 내 욕심과 남을 위한 욕심과 잡념망상을 내려놓는다, 버린다, 이렇게 이야기해도 무방할 것 같아요. 우리가 욕심을 친다, 욕심을 막는다는 것은 자기 잡념망상을 버린다, 내려놓는다. 그래서 그런 공부를 하게 되면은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야기한 이 무명에서 밝지 못한 마음에서 벗어나게, 무명에서 이 무가 없어져요. 밝은 명이 되면은 이런 극기복례가 저절로 된다. 자기 본래 마음이, 본래 마음자리가 어둡기 때문에, 밝지 못하기 무명, 명이 없다, 밝음이 없다, 어둡다. 본래 마음자리가 밝지 못하기 때문에 본래 마음을 어떻게 밝혀야 되는지 잘 모른다는 거예요. 본래 마음자리가 어디 있는지, 어떻게 해야 격물이 되는지, 물욕이 없어지는지, 어떻게 해야 잡념망상이 사라지는지. 불교에서는 위파사나를 이야기하고 또는 참선은 삼매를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관, 지관, 하나는 집중해야 된다. 삼매를, 지는 삼매를 뜻하는 하나는 관해야 된다. 위파사나 해야 된다. 자기 본래 마음자리에 그치고, 그 다음에 늘 마음속에 일어나는 잡념망상을 알아차리는, 매 순간 일어나는 모든 생각들을 늘 알아차리는 이 지관을 모두 겸수해야, 쌍수해야 명이 생긴다는 거예요. 밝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거는 전부 다 문자 공부라는 거예요. 문자로 갖고 이렇게 설명하는 거다. 그거를 불학이라고 해요. 부처님이 하신 말씀, 깨달은 선지식이 하신 말씀을 공부하는 거다. 저도 마찬가지죠. 선지식 혼속자께서 하신 이 말씀을, 문자를, 이 선지식이 하신 문자를 배운다, 가르친다. 이거는 쉽게 말하자면, 비유하자면, 약으로 말하면 약 처방문을 공부한다.
내가 이러이러한 병이 있으니 이 약을 하루에 3번 아침, 점심, 저녁으로 식후에 30분 뒤에 복용하라 하는 게 처방문과 같대요. 이렇게 본래 마음을 회복하라. 본래 마음은 여기 없어요. 문자에 없다. 이거. 내가 말한다고 본래 마음이 말 속에 나와 있어요? 물론 말 속에 있는 본래 마음을 알면 그 진짜 깨달은 눈 밝은 법기죠. 이게 불학이라는 것은 혼속자께서는 이렇게 불학과 학불이 있다. 공부에는 불학하는 법이 있고 학불하는 법이 있다. 불학은 선지식이 깨친 사람이 깨친 바를 설한 이런 설법 또는 법어 또는 말씀 그런 걸 가지고 그거를 배우는 게 불학이라는 거예요. 학불은 이게 쉽게 말하면 이건 처방문을 공부하는 거죠. 학불은 약을 먹는 거예요. 약을 먹어서 이 약을 어떻게 먹는 그 약을 이제 실천하는 법을, 학불은 부처님의 마음을 익히는 거예요. 학불은. 이거는 지금 배우는 것은 부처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거고, 학불은 배운다. 부처를 배운다. 이때 부처는 마음이죠. 본래 마음. 본래 마음자리를 얻어갖고 밝은 명사로부터 선지식으로부터 본래 마음자리를 얻어서 그 본래 마음을 어떻게 응용해서 쓰는가, 실생활에서. 실생활에서 쓰는 그 법을 익히는 것을 학불이라는 거예요. 학불. 불학은 본래 마음자리를 못 얻었어. 뭐가 본래 마음인지 몰라. 그래서 본래 마음을 이렇게, 본래 마음이 이런 것이다. 어떻게 하면 본래 마음을 얻는다 하고 약 처방 깨달은 사람들이 처방을 어떻게 하면 본래 마음을 얻는다 하고 말로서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근데 학불은 그게 아니에요. 먼저 본래 마음을 얻어갖고 선지식으로부터 본래 마음자리를 지전받아서 그걸 검증해서 이게 본래 마음이구나. 아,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본래 마음이구나. 그래서 그 본래 마음을 실질적으로 실생활에서 응용하는 게 학불이다. 불학은 공부하는 거, 아직 응용도 제대로 못하고 공부하는 거, 어떻게 하면 부처가 될 수 있게, 어떻게 하면 부처를 깨달을 수 있게, 어떻게 하면 부처님이 어디 계시고, 본래 마음이 어떤 것이고, 그거를 설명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불학은 처방문이고 학불은 알약, 약과 같아요. 약이 있어야지. 약도 없이 처방문 갖고는 병이 나을 수가 없어요. 이게 마찬가지로 제가 이렇게 설명하지만 여러분이 약을 알고 계신 분들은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알아요. 약도 없이 여러분이 약을 가지고 있으면 이 처방문 갖고 약을 복용할 수 있어요. 근데 약을 내게 약이 어디 있는지 정확하게 모르는 사람들은 이렇게 처방문을 이야기해줘도 약을 복용할 줄 몰라요. 왜? 학불.
이 약, 이 부처불, 이 약이죠. 약이 어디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본래 마음이 부처가 어떤 것인지 모르기 때문에 적용을 못해요. 실생활에 돌아서면은 부처님 말씀 돌아서면 그냥 까먹어. 바깥에 나가면 까먹어버려요. 왜? 약을 늘 자기가 약을 늘 알아차리고 늘 약을 응용해야 되는데 약은 잊어버리고 그 부처님 말씀만 기억하면 아무 소용없다. 들은 말씀 갖고 내가 가지고 있는 본래 마음을 이 들은 말씀 그대로 이렇게 실생활 속에서 자식들한테 또는 친구한테 주변 사회에 풀어먹일 줄 알아야 돼요. 응용할 줄 알아야 돼요. 그것이 학불이다. 혼속자는 그걸 강조하신 거예요. 그냥 고리타분하게 불교학 말씀 문자 갖고 공부해봐야 약 없으면 소용없다. 약을 가지고 약을 깨달아서 약을 늘 알아차리면서 어떻게 이 약을 복용할 것인지 또 어떻게 응용할 것인지를 배워야 된다. 그래서 학불을 강조하시는 거죠. 자, 이걸 보시죠. 유연무상 불출세. 혼속자께서 살아계실 때 이 말씀을 자주 하셔서 제자들한테 자주 하셨습니다. 유연무상 불출세요 무연간상 불열반이라. 인연이 있는 사람은 부처님 출세를 만날 것이다. 근데 인연이 없는 사람은 부처님 돌아가신 뒤에 아이고 부처님 하고 쫓아간다는 거예요. 가고 난 뒤에 부처님이 오셨단 말이야. 도대체 부처님 무슨 말씀하셨지? 한번 찾아봐야지. 한번 깨달아봐야지 하고 부처님 열반을 쫓아가는 사람은 인연이 없는 사람이고, 인연이 있는 사람은 부처님 왔을 때 아, 이 부처님이시구나. 아, 부처님께서 이런 법을 약을 전하시는구나. 아, 부처님의 불심을 전하시는구나. 본래 마음자리를 전하시는구나. 해서 이 본래 마음을, 아, 나도 그럼 얻어야지. 얻어서 내가 이 본래 마음을 실천해야지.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모든 우리 같은 형제 자매들한테 나도 이제까지는 내가 욕심에 의해서 살았지만 이제는 본래 마음을 써야지 하고 학불, 그 본래 마음을 쓰는 것을 익히고 배운다. 인연 있는 사람은 부처님 출세를 보지만 인연 없는 사람은 부처님 돌아가신 열반을 쫓아간다. 가기양신 금상제요. 아름다운 시기가 아름답고 훌륭한 아직까지 보통 우리가 저녁 때면 노을이 아름답게 피지 않습니까? 아름다운 시, 노을이 아름다운 하늘에 아직까지 해가 남아있어서 노을이 아름답게 핀 그거하고 똑같아. 가기양신이 아직까지 금 이제 아직까지 오히려 좀 남아있다.
막대 일모 공도반이라. 그러니 날이 저물어 갖고 컴컴하게 되면은 가는 길이, 길도 가는 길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날이 컴컴하기 전에 빨리빨리 목적지로 가야지. 날이 이미 저물어 갖고 컴컴해지면은 가는 길이 궁해져 갖고 길이 딱 어두워서 안 보인다. 완전히 어두워지는 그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빨리 마음을 밝혀서, 응? 성인이 또는 눈 밝은 선지식이 와서 이 마음자리에 전해서 학구라는 법을 가르쳐주면 그 길을 같이 그 대열에 참석해라는 거예요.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도 그 본래 마음자리를 전하고 있기 때문에 본래 마음이라는 것은 여러분께서 열심히 진짜 설산동자의 마음으로 구도하면 본래 마음을 얻을 수 있어요. 근데 설산동자 같은 그런 몸을 던져서 본래 마음자리를 얻으려 하는 그런 마음 자세가 돼 있느냐가 중요한 거죠. 대부분 사람들은 먹고 사는데 마음이 바빠서 이런 정무에 우리가 본래 인간이 본래 이 세상에 온 이유를 모르는 사람들은 별로 이런 데 관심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 유튜브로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그래도 본래 마음자리를 알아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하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시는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이 유튜브를 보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째 그런 간에 여러분께서 이 유튜브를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혼속자 법어 제5번째 시간으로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